버물리스 욕구 계약. 일단 위로. 아, 뭐야? 아씨, 뭐야 갑자기 죽겠는데? 야, 잠깐만. 오, 아파 씨. 아니, 뭐야 갑자기 출발하려니까. 북쪽. 잠깐만, 핑. 아, 승인된 기지. 네네네네네네. 오, 쉣. 보였다. 이쪽으로 오나?
아까 봤는데 어디서 봤지? 이건가? 하이. 아닌데? 어? 그렇다.
제 집에 배터리는 괜찮았어요?
배터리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이네. 너 충전하러 또 가야 되겠네. 근데 일단 제가 지은 곳 집이 있잖아요.
네.
좀 그 배터리 구하는데 구하기는 좀 멀더라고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죠. 사이.
그 절대 10일이었나?
뭔 소리야.
6일이었나? 이 정도 충전하고 왔네.
일단 섰지. 물 좀 먹고. 형님, 이거 뭐 노다지 장소 있나요? 노다지?
못하지요?
네.
어, 전력 없는데?
응? 열리던데?
그러니까 전력이 없어요. 내 탭 털린 거 아니야?
아니, 털리진 않았을걸요? 아까 열리고 닫히던데? 지 맘대로?
어, 다행이다. 안 털렸다.
근데 열리고 닫히면은 그거 아닌가?
빨리 충전해야 되겠네.
배터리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열리고 닫히고 하면?
아니에요.
뭐야, 그냥 자동이에요? 배터리 없이? 그거는?
이분인가?
네.
음. 배터리 지금, 배터리가 다 달잖아요.
네.
그러면 그 기지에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어.
아, 그러면 좀 뭐야, 자동으로 열린 거는 그냥
그냥 열리는 거예요. 그건 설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열린 거야.
아, 하긴.
와, 씨, 배터리가 없었네. 큰일 날 뻔했다. 와, 나 조금 더 늦게 왔으면 진짜, 씨. 누군진 모르겠다만 어떤 사람이 내 템 다 털었을 것 같아.
아, 근데 템 옮겼어야 되는데, 약간 생각해보니까. 아, 여기 올 때 템 옮길걸.
조금, 그러면 그거 안 되지.
아, 근데 재료가 좀 부족하다. 일단 캐고 해야 되는구나. 그치?
아, 일단 배터리 빨리빨리 구해야 되겠다. 아유, 씨.
근데 씨, 제 오토바이 그거 없었어요? 배터리 같은 거? 제가 좀 가져온 것도 좀 뭐냐, 중요한 거 넣긴 했었는데 그게 배터리인지 모르겠어요.
배터리요?
오토바이 배터리인가 그거? 그거 안 캐져?
뭐 넣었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뭔지. 잠깐만 보자. 상호작용. 그 다음에 인벤토리 열기. 차량. 기계 부품.
됐다. 아, 차라리 그냥 제가 빨리 갔다 온 게 낫겠는데요? 그러면? 그게 안 열리면? 제가 그냥 빨리 갔다 와야겠다, 내가. 그 재료도 있으니까.
아, 근데 저희 기지도 그거 왠지 그거 없을 것 같은데?
네.
배터리 없을 것 같은데?
어? 털린 거 아니야, 그럼? 조졌네?
그러니까요. 거기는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이라서
네. 일단 한번 가봐야죠, 뭐.
털렸을 확률 상당히 높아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가서.
네, 저는 일단 여기 배터리 좀 충전하고 배터리 좀 이렇게 싹 다 충전한 다음에 갈게요.
네. 네.
그래야 되겠다, 지금. 아, 씨. 아, 털렸을 것 같은데. 아,
아하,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저 열심히 모아놨는데.
그러니까요. 내가 형님 파밍한 거 봤거든요, 옆에서.
<laughs>
제가 그 뭐야, 체스트 깨는 동안, 예.
거기도 제가 좀 그거 전지 좀 넣어놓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꽤 오래 안 들어갔잖아요.
네.
꽤 안 들어간 편이어서 아마, 아, 씨, 거기도 열렸을 것 같은데.
아씨. 저 개 쫓아오네, 이거. 아, 귀찮게.
근처에 너무, 너무 가까이 오면잖아요. 근처에 바위 있는 데로 아무 데나 일단 들어가요, 일단. 일단 거기로 들어가셔야 돼. 그래야지 어그로 풀리고 이제 다시 움직이고 할 수 있어요. 그냥 철공소라도 일단 가야 돼. 아, 근데 씨발 너무 먼가? 멀 것 같은데. 응? 안 가지네?
아, 잠깐만, 여기.
언덕이라서 안 가지는가 보다.
봐봐. 어? 안 털렸다, 여기는. 이쪽은 안 털렸거든요? 일단 챙기고.
다행히.
근데 저쪽에도 있어요? 저쪽 건물에?
그건 저희 건물 아닐걸요?
아니, 저기 뭐냐. 알시온 자네 쪽에.
알시온 자네 쪽이요?
네. 뭐 있던데?
아, 거기는 괜찮아요.
아.
거기는 템 제가 다 옮겼어요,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만 이게 딱 하면 됐듯? 이제? 잠깐.
근데 거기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갖고 있잖아요.
네. 네.
가갖고 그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배터리 정도는 있을까 싶으니까 한번 확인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없으면 뭐, 답 없는 거고.
아니, 다행히 그래도 좀 재료 이런 거 좀 빡센 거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됐고. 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싹 확인 좀 한번 해주세요. 일단 지금 베이스 캠프 두 번째 쪽 그거 좀 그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네.
좆됐다!
왜요?
제 뒤에 벌레 바싹 쫓아왔어. 와, 죽을 뻔했다.
아,
<laughs> 와, 죽을 뻔했네.
사용. 됐고. 얘는.
아, 아쉽네. 여기 문 열려있어갖고 혹시 배터리 없나 해서 한번 들어가 볼라 했더니.
아하.
<laughs> 아쉽네.
누가 만들고 있었나? 아니구나. 됐다.
까비, 아깝슈.
여기 보니까 뭐 있던데? 여기 있고, 챙기고, 여기
그 오토바이 뒤에 인벤토리 있는 것도 그것도 잘 이용해서 챙겨봐요.
혈을 챙겨두고.
만약에 그 오토바이 그거 그 인벤토리로 박아놨으면 인벤토리 쓰고, 없으면 뭐, 무게 되는 대로 그냥 와야죠 뭐.
네.
어쩌겠어.
됐고. 아, 지금 다행히 그래도 지금.
좆됐다!
왜요?
걸렸어요.
아,
그 위에서 막 날아댕긴 놈 있잖아요.
네.
그 날아댕긴 놈이 그거예요.
됐고, 여기 챙겼고.
그러니까 공중에 날아댕긴 놈이 막 그거 하잖아요. 막 후레쉬 같은 거 막 비추고 있잖아요.
네. 일단은 어디요? 이 바로 옆에. 진짜 겨우 챙겼다. 와. 왜 안 가죠? 오.
와, 겁나 세네? 그 걸리니까 있잖아요.
네.
위에서 적들이 내려와.
아.
적들이 내려왔는데 걔가 총이 겁나게 세요. 미쳤어 그냥. <laughs> 개 아파.
지금 문 앞에 있는 건 형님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뭐지, 이거 문 앞에 있네?
일단 전 아니에요. 전 지금 배터리 구하러 다른 데 와 있어요.
사람인 것 같은데, 얘. 잠깐만, 전지, 금속.
넣어놓고, 얘도
와, 진짜. 가루모래 딱 한 개 주네. 와, 너무하다, 진짜. <laughs> 진짜 너무하다. 와, 너무하네. 너무 짜.
넣어놓고, 얘도 됐고,
짜다, 짜.
얘도 기계 부품 넣어놓고.
갑바 좀 막 중갑옷 입고 있는 느낌 나죠.
네, 중갑옷. 예, 맞아요. 그거.
걔가 겁나 세, 진짜. <laughs> 겁나 아파요, 걔.
아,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 결국에 내가 다 죽이긴 했는데, 한 마리가 남았었나?
우리 진짜 그 문 앞에 있더라고요.
걔,
문 여니까.
예, 어우, 씨, 겁나 아파. 아파, 아파.
전력이 부족하대. 홀리 쉣.
전지 좀 더 모아야 되겠네. 아, 전지 진짜 너무 부족하네. 아이고.
근데 전지를 켜려면은 그 뭐냐, 걔네를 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걔네들?
걔네 터는 것보다 전지를 진짜 확실하게 많이 구하려면 그게 제일 좋죠.
예.
그 누구냐, 저희가 처음에 했던 그곳이잖아요. 처음 갔던 공장 있죠?
예.
거기. 처음에 저희가 실행하고 거기가 잘 나와요.
아, 그렇긴 하겠다.
거기가 잘 나와.
이건 뭐야?
거기가 잘 나와요. 엄청 잘 나와.
맞돌이긴 하죠. 진짜.
네, 맛돌이긴 해.
초반에.
예, 거기 초반이라 갖고 그냥 거기서 제가 그냥 모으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모았던 거거든요. 와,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짠데, 진짜. 아, 이거 가루모래 진짜 진영 한번 털 때마다 4개, 4개에서 1개씩밖에 안 주는 거 실화예요, 이거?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이 주변에 던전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네요.
에반데, 진짜. 예, 카린 진영 있잖아요, 진영.
네.
예, 거기서 털어야 되는데, 와. 그거 앞으로 진짜 많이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